양귀비 꽃이에요. 꽃양귀비. 아, 이건 제대로 삭이 났네. 소가법이라는데 이 나물이 아주 맛있다네요. 아, 이거 너무 났다. 아유, 아깝다, 아까워. 아, 오늘 밤에 엄청나게 추웠는데 양귀비 꽃이 피네. 양귀비 꽃이 삭이 나 이만큼 났어요. 꽃이 아직 아니라. 중국의 3대 미인이 양귀비, 삼국지의 초선이, 그리고 왕소군이 있죠. 왕소군. 왕소군. 오늘처럼 이렇게 날이 추워서 봄 같지 않을 때 춘내 부사춘이라고, 거기 왕소군 얘기가 나오죠. 제가 어제 베짱이가 사업 때문에 성주를 갔다 왔어요. 아유, 기분은 좋대요. 8년 만에 일 때문에 나가보니 좋더군요. 아, 사업이 어렵죠. 제가 오늘 공부할 것도 많아가지고 5시 일어났어요. 식물에 대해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더더욱 좀 비료에 돼가지고요. 아, 이거는 정말 너무 많이 났네. 이걸 다 뿌려버렸더니. 이 양귀비 아니고는 키우다가 정말 형사처벌 받는데. 또 한 번 먹을 정도? 작년 가을에 심어놨던 케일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들어가죠.
겨울을 지난, 저번에 얘기했지만 겨울을 지난 케일은요, 쓴맛이 거의 없고 거의 달아요, 달아. 그래서 뜯었고요. 이거는 작년에 심어놨던 둥글레. 돌나물도 좀, 오, 많이 자랐대. 보이나? 예. 돌나물도 좀 채취하고. 돌나무 첫 수확이에요. 저기도 많은데. 예. 어우, 돌나무 살찐 거 봐라. 이거 맛이. 테이크아웃을 이용한 점적 관수에서도 상추가 자라는데, 예, 이것도 수확을 해볼게요. 예. 여기만 물을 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비료도 여기만 주면 거의 100% 가까이 흡수하겠죠. 네, 이것도 수확을 했네. 예. 예. 충분히 먹을만 하죠. 예. 예, 생각보다 많습니다. 몇 개 뜯지도 않았는데. 조금 있으면 난리가 나죠. 도시농부. 도시 화재님입니다. 화재민. 풍성합니다. 첫 수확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무척 일찍 일어났습니다. 4시 반에 일어나서 책을 좀 보고 공부도 좀 하고, 오늘 제가 양귀비 나물, 예, 꽃양귀비예요, 이거. 예, 불품은 아닙니다. 그걸 지금 제가 먹어보려고 지금 준비했는데, 원래는 이게 처음이에요. 이 나물을 작년도는 한번 촬영해 본 적이 있는데, 근데 저도 양귀비 잎을 먹긴 처음이거든요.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상주 갔다 오면서 이 촬영을 할까 싶어서 제가 삼겹살을 좀 사왔어요. 어제 저녁에.
그래서 지금 오늘 적상추, 여기 좀 적상추보다 흑상추, 적상추. 예, 그리고 오늘 원래 최초로, 덜 시켰네, 좀. 원래 최초로, 예, 채취한, 보이나? 돌나물, 돌나물. 예, 그리고 이제 양귀비 나물. 예. 오늘 국 이런 거 생각했습니다. 누가 뭐 자꾸 국까지 끓이니까 뭐 귀족상이라나? 저 그냥 혼자 사는데 평소에 이렇게 안 먹어요. 아, 평소에 이거보다 조금 더 잘 먹을 수는 있는데 뭐 이런 세팅은 안 하죠. 대집받는 거나 대집받는 것도 아닌데. <clears throat> 예. 이거 맛있다 하는 말이 맞네. 이 양귀비 나물이 맛있어요. 생각보다 아주 맛있어요. 그것도 향은 나는 것 같진 않은데, 맛이 아직 이제 배가 차네. 이웃집 할머니 얘기가 틀리지 않습니다. 양귀비 나물. 저거는 아마 나무라 그래야 되겠죠. 새싹보다 조금 더 컸으니까. 아주 맛이 좋아요. 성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해진 대본이 없다 보니 맨날 잊어버리네. 베짱이 창업을 했습니다. 창업. 실내 식물 재배 팩인데요. 흙, 화분 이런 거 전혀 필요치 않습니다. 그럼 10월 달에 제품을 출시할 것인데 1차 대리점 모집을 합니다. 1차 모집에는 많은 특혜가 가겠죠. 연락주세요. 정만입니다.